자, 그러면 음, 우리 교과서에 있는 예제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예제 이 점 이 다시 일이에요. 이중극자 모멘트의 방향 예측. 자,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생선 썩은 냄새를 내는 물질인 자, 메틸아민. 메틸아민은 메틸아민. 네, 삼 차원 그림을 그려서 이 분자의 이중극자 모멘트 뮤가 이제 일 점 삼일 드바이죠. 이 방향을 나타내어라. 자, 여기 뭐 그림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자, 보면 메틸아민이라고 하면 씨에이치 쓰리 엔에이치 투, 그죠? 이렇게 화학식을 쓸 수 있는데 이쪽 씨에이치 쓰리, 그쵸? 여기 엔에이치 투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공간적으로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자, 그 질소에, 질소에 이렇게 두 개의 비공유 전자쌍, 그쵸? 다시 말하면 고립 전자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고립 전자쌍이 자, 이렇게 공간적으로 크게 차지를 하기 때문에 요가 이거, 이것이 그 이중극자 모멘트에 기여하는 정도가 크게 돼요. 어? 알겠죠? 자, C와 N과 요 질소와 탄소가, 탄소가 어떤 게, 어, 전기음성이 크죠? 자, N이 크죠? N이, N이 크죠? 그죠? 크긴 하지만은 질소에 있는 고립전자쌍이 이렇게 크게 분포하기 때문에 자, 넷, 어, 그러니까 R자 극성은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치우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 비공유 전자쌍 방향으로. 알겠죠? 응? 자, 그 다음에는 문제 이 점 오 볼게요. 자, 에틸렌 글라이콜. 에틸렌 글라-, 글라이콜이 자, 이런 구조를 그렸을 때 비극성으로 보일 수 있지만은 자, 분자 내 수소 결합으로 인해 이중극자 전기적 이중극자 모멘트를 갖는다. 자, 설명하여라. 자, 요, 자, 이게, 아이고, 아이고, 이거를, 자, 좀 더 공간적으로 표현을, 아이고, 미안해요. 자, 요 에틸렌 글라이콜을 공간적으로 좀 표현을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씨에이치 투, 아이고, 이렇게 돼 있고, 그렇죠? C, H, H, 그 다음에 C, H, H, 이거 O H. 자, 요렇게 봤을 때는, 봤을 때는, 그렇죠? 음, 봤을 때는, 자, 어, 이렇게 보면 공간적으로 어떻게 배치되는지 모르잖아요. 뭐, 그렇죠? 모르죠. 근데 요, 요 탄소와 요 탄소가 에스피 쓰리 혼성화된 탄소죠? 두 개. 그러면 여기는 정사면체일 거고 여기도 정사면체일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그려보니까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요. 탄소가 있으면 앞쪽으로 오에이치가 붙고 뒤쪽으로 H, 그다음 아니 그 붙고 그 다음에 뒤쪽으로 H, 그 다음에 이렇게 붙는데, 자, 이게, 이게 자, C와 O, O고 이 산소 원자와 탄소 원자 했을 때 산소 원자가 전기음성도가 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자, 이중극자 모멘트는 이렇게 이렇게 될 거고, 그렇죠? 이쪽도 이렇게 될 거예요. 음. 근데, 근데 이 에틸렌 글라이콜은 요거와 요거 요 두 부분이 대칭이잖아요. 대칭. 대칭. 즉, 요 이쪽 씨오에 의해서 유발된 자, 이중극자와 이쪽 씨오에서 유발된 이중극자가 크기는 같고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두 개가 상쇄가 돼요. 알겠죠? 응? 자, 그래서 요거는 자, 비극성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자, 다음 볼게요. 자, 문제 이 점 이 다시 육. 다음 분자들의 삼 차원 구조를 그리고 각 분자가 이중극자 모멘트를 갖는지 예측하여라. 만일 이중극자 모멘트가 예상된다면 그 방향을 나타내어라. 자, 요 에이치 투 씨 이중결합 씨에이치 투 요, 요거는 자, 그려보면 평면이죠. 평면. 왜냐하면 이중결합이 있으니까. 그러면 요거와 요거와 대칭이기 때문에 요거는 dipole이 없다. 그죠? 그 다음에 씨에이치씨엘 쓰리, 뭐 사염화탄소라고 하는데, 사염화탄소.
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공간적으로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씨엘이 C보다, C보다 전기음성도가 크죠? 이렇게 크죠? 그죠? 그래서 어, 이 벡터의 합을 net으로 하면 자, 어, net, net 이중극자 모멘트는 요 아랫 방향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씨에이치 투 씨엘 투는 이렇게 공간적으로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C와 씨엘이 이렇게 하면 씨엘이 전기음성도 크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데 이게 요거 요 벡터의 합이 이렇게 돼서 이쪽으로 어, 최종 이중극자 모멘트가 이렇게 방향이 결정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분자 구조를 나타낼 수 있는데 C와 씨엘의 여기가 이중극자 존재하고 존재하는데 하는데 이 두 두 방향의 벡터의 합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쪽 방향으로 이중극자 모멘트가 존재한다. 방향이죠, 방향. 알겠죠? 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잠깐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